혁신당의 전략적 목표인 검찰 수사 기소 분리는 예정됐습니다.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9월 통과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간다 특위의 최종 목표에는 닿지 못했습니다. 수사 기소 분리를 놓고 시비가 진행 중입니다. 현직 검사가 정부조직법에 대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수사와 기소권을 모두 쥐겠다는 욕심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검찰 폐지 이유를 그린 검찰개혁 사법은 아직 국회 문턱을 못 넘었습니다. 검찰이 남은 기간 무슨 일을 벌일지 모릅니다. 늘 그래왔듯 권력의 기생을 시도할 것입니다. 반대 세력 제거, 부패 척결 실적 등 달콤한 덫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눈 제대로 뜨고 한치도 놓치지 않고 지켜볼 것입니다. 사법개혁은 발도 떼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조희대 대법원은 사법 쿠데타에 가까운 일을 벌였습니다. 또 내란 종사자들 구속영장을 기각하고 일부 재판은 우스꽝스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이란 국민적 요구를 사법 독립 침해라고 강변합니다. 이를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조국혁신당 끝까지 간다 특위가 계속 전진해야 할 이유입니다.